아침이 밝았네요. 또 어제 천안 공판장 내려주고 차에서 그지새끼 마냥 4시부터 지금까지 쪽잠 자고 일어나서 거기 바로 옆에 풍세에서 집 근처 오는 거 12개 또 왔어요. 이거 칼이 맞아서 찢어지든 맞박이 깨지든 씨발 효율적으로 일해야 되니까. 어제 집에 들어갔으면 여기 또 겨울 나와야 되잖아, 70km를. 그래서 어제 밤도 늦었고 해서 그냥 차에서 잤어요. 여기 상차지 들어와 갖고 주차장에 차 대고. 아유, 지게차 이제 저기서 엉금엉금 오네요. 9시 상차인데. 아유, 씨발. 어제 내 맞박을 때린 새끼가 누구냐면은 바로 이 새끼, 이 새끼. 어? 어딨어? 아, 짜증나가지고, 씨. 이 새끼가 어제 내 맞박을 때린 새끼. 이 새끼. 이 개새끼. 이 개새끼는 또 늦었어, 오늘. 씨발 새끼. 이 새끼가 어제 내 맞박을 때린 새끼야. 개새끼. 아, 짜증나, 씨. 아유, 어제 내 인생에 흔적을 하나 남긴 내 몸에서 배출된 피 보여드릴게요. 피. 이게 어제 내 맞박에서 난 피요. 이게. 아, 누구한테 맞아서도 이렇게 피가 나본 적이 없는데, 씨발. 빡이 튀었어요, 안 튀었어요? 뚜껑이 팍 열린 거지 그냥. 어떻게 내가 잘못하고 내 차가 저기 부실해서 떨어진 건데. 좌우당간 그래가지고 그놈도 뭐 그놈이 미안할 건 없는데 어쨌거나 나 때문에 늦어졌고, 나 때문에 일통기사도 늦게까지 동행하느라고 늦어졌고. 아휴, 25개 받고 차에서 쪽잠 자고 상차 기다리고 있어요. 저거 상차에서 집에 가면 병원 가야 돼요. 2시 20분에. 아무튼 우리 운송자들, 운송업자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항상 갑질 운송하시고, 예. 뒤지면 뒤졌지 바보처럼 그렇게 행동하시지 않길 바랄게. 이제 상차하고 가야 되니까 빠이빠이 해요. 빠이빠이. 맞박 존나게 아프다 지금.